백사십일 페이지 백십팔 번입니다. 관련 개념. 쌤이 눈에 보이는 개념을 얘기를 해볼게. 일단 첫 번째, 해가 유리수가 되도록이라는 개념은 없어. 그런 개념은 존재하지 않아. 그러면 우리는 이 차 방정식, 어쨌든 이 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네. 이 차 방정식의 풀이 뭐였습니까? 총 네 가지. 인수분해, 근의 공식, 제곱근, 완전제곱식. 근데 요거 두 개가 거의 메인으로 쓰인다 라고 했고, 해를 구해야 되는데 우린 인수분해를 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 근의 공식을 써야 된다로 이어져야 되는 거야. 짝수 공식 써볼까? b prime이 마이너스 삼이죠? 그러면 x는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저 b prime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그래서 얘가 십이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래서 유형으로 가보겠습니다. 유형. 유형으로 가서 이 x 요 근, 근이 유리수가 되고 싶대. 유리수. 그럼 지금 유리수가 아니란 얘기잖아. 지금 유리수 모양이 아니잖아. 누가 봐도. 누구 때문에? 얘 때문에. 맞지? 그럼 얘만 사라지면 되네? 루트만 사라지면 얘가 유리수인 거잖아. 맞지? 그러면 십이 마이너스 a가 제곱수가 돼야죠. 제곱수. 맞지? 어, 제곱수가 됩니다. 루트만 벗으면 되니까. 제곱수라는 건 어떤 걸 얘기합니까? 일의 제곱, 어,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이런 애들이지만 이거 저 잘 기억해야 돼. 영의 제곱도 제곱수야. 맞죠? 어, 그래서 얘가 영이 되려면은 a가 십이가 되면 되고, 일이 되려면은 얘가 십일이 되면 되고, 얘가 사죠, 사. 구죠, 십육이죠. 사가 되고 싶으면 얘가 팔이 되면 되고, 구가 되고 싶으면 삼이 되면 되고, 십육이 되려면 이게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는데 a가 지금 자연수잖아. 아니잖아. 그래서 요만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삼, 팔, 십일, 십이가 어, a의 값이다.